지금 이제 우리가 증거법이 끝나고 챕터가 바뀌네. 증거법까지 끝났어. 그 다음에 제3편 소송의 종료 옆번호 9로 넘어가네. 우리가 1학기 때부터 변론, 그래서 증거조사 지금 증거법 배우고 요 변론이 이제 종결이 되지. 변론을 종결한다라고 하지. 그 다음에 판결이 선고되네. 판결이 선고되면 요게 판결문이 정본이라고, 뭐 원본, 정본 이런 용어 씁니다. 하여튼 판결문이, 판결 정본이 당사자한테 원피고한테 송달이 되면 이제 불만이 있는 사람이 항소를 하는, 그 다음에 항소심에 또 열리고 상고를 하는 이런 등등의 전개가 되는데, 지금 우리가 변론을 열고 변론을 종결하고 뭐 이런 정도에서 지금 증거법을 배웠어. 그래서 종결이 된 것에 따른 이제 권리 의무를 확정하는, 원고의 청구가 인용되느냐, 뭐 일부 인용도 있을 수 있지, 원고의 청구가 기각되느냐가 담긴 판결이 선고되지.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소송이 종료된다라는 걸 지금 배우고 있는데, 소송이 종료, 마무리된다. 판결로 마무리되는 거지. 요게 그 1심의 종국 판결이라고 하지, 용어가 종국. 종국 마무리됐다는 건데 아직 확정됐는지는 몰라. 항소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종국 판결과 확정 판결은 꼭 같은 개념은 아니야. 종국 판결이 그냥 항소, 상소가 없으면 확정이 되는 건데 확정이 안 될 수도 있는 거야. 그 종국 판결이 상소. 그래서 상소를 하면 상소심에 이심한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입에서 막 나와. 확정이 차단된다. 항소심에 이심된다. 막 이런 말들이 쓰이는 거야. 확정이 차단되니까 항소심에서 다시 다루어진다. 뭐 이런 이야기지. 이렇게 해서 지금 소송의 종료를 얘기하는데 판결로서 종료되는데, 이게 판결로 종료되는 게 아니라 당사자의 의사에 따라서, 우리가 사적 자치의 실체법적인 게 분쟁 해결에서 처분권주의 등으로 나타난다라고 그랬지. 그 처분권주의. 소를 제기하여 한다. 판결을 받기 위해서 당사자의 의사에 따른 이런 프로세싱, 이걸 말해주는 원리가 처분권주의라고 그러지. 처분권주의. 근데 이 처분권주의가 소제기하면 그것에 따라서 판결을 해준다, 재판을 해준다 라는 것이 소송 종료 단계에서 어떻게 발현되냐면 당사자의 의사에 따른 처분에 따른 소취하라는 게 소송을 진행하다가 원고가 소를 취하할 수가 있어. 그럼 마무리가 되는 거야. 또는 원고가 청구를 포기할 수도 있어. 피고 입장에서는 청구를 인낙할 수도 있어. 또 둘이 화해를 할 수도 있어. 이런 것에 의해서 소송이 종료돼. 이것을 처분권주의가 소송 종료 단계에서 발현된 어떤 사유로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지금 교재는 어떤 교재든지 보면 조금 다른 교재는 있지만 대부분 소송의 종료라고 그래서 요걸 먼저 설명해. 당사자의 의사에 따른 소송 종료를 큰 챕터 하나 있어. 그 속에서 소취하, 청구의 포기, 인낙, 그다음에 재판상 화해, 재판 외에서의 여러분이 민법에서 배운 화해계약이 있을 수 있는데 우리는 그거는 염두에 두고 있지 않고 소송을 진행하다가 재판에서 화해하는 거, 또는 소를 염두에 두고 그 제소전 화해라고 두 가지의 화해를 배워. 소송상 화해랑 소제기하기 전에 제소전 화해, 이런 거를 배워. 이렇게 해서 소송이 종료된다라는 게 큰 챕터가 하나 있어. 그 다음에 판결에 의한 내지는 재판에 의한 종료가 또 큰 챕터가 하나 있어. 여기서 판결에 의해서 종료가 되면 이제 다시 똑같은 사건 갖고 다툴 수 없다는 기판력이라는 판결의 효력, 이 부분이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야. 상당히 어려운 부분인데 주로 이제 기판력을 갖고 시험 문제 같은 건 막 나오는데, 하여튼 지금 큰 이 구도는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지금 그걸 같이 우리가 구도를 본 건데, 큰 구조를 본 건데, 하여튼 판결이 만약 그대로 확정이 되면 종료되는 거지. 물론 항소, 상고 같은 단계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확정이 되면 그게 확정 판결이지. 종국 판결에 대해서 이제 확정 판결이라고 그러지. 그런데 이런 것 등은 판결이 아니잖아. 그렇지만 종료돼. 소송을 종료시켜. 처분권주의가 소송 종료 단계에서 발현돼. 구별하자면 소취하는 원고의 일방적 의사표시라고 그래.
피고하고 이렇게 교섭한 게 아니고 원고가 내던졌다가 소를 내던졌다가 뭔가 때문에 나 안 하겠다고 하는 거야. 그러면 피고 입장에서는 막 방어가 하기 시작했는데 원고 네가 네 맘대로 나를 괴롭히고 또 네 맘대로 뭐가 때문에 안 하겠다면 피고 입장에서는 짜증이 나지. 그러니까 그럴 때 어떻게 걸어놨겠어 거기서. 네 맘대로이긴 하지만 뭔가는 컨트롤하래. 그러니까 소취하라는 자체의 성격은 원고의 일방적 의사표시지만 그 일방적 의사표시가 그대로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피고가 컨트롤하게 해줬어. 어디서부터? 피고가 응소를 한 때부터. 그러니까 피고가 변론을 하기 시작한 때부터는 피고의 동의를 받아야 돼. 그렇다고 해서 이게 계약은 아니야. 일방적 의사표시이긴 한데 피고가 오케이를 해줘야 돼. 그래서 무슨 계약적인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계약은 아니야. 일방적 의사표시다. 청구와 포기, 청구의 포기와 청구의 인납도 원고 내지는 피고의 일방적 의사표시라는 것은 소취하랑 마찬가지인데 뭐가 다르냐? 소취하는 우리가 앞에서 개념을 한두 번씩 얘기해 줬어. 어떤 때 얘기해 줬냐면 중복제소, 기판력 이런 개념 막 쓰고 있는데 이런 개념 들어봤는지 생각해봐. 제소금지. 제소금지라는 용어도 한두 번 썼어. 소취하는 뭐냐면 일방적 의사표시지만 이렇게 진행하던 것을 다 소급적으로 소멸시킨다. 268조? 7조? 7조 1항에 보면 소취하의 효과로서 소송 계속, 그때 계속은 한자로 쓰면 여러분이 오해할 수 있는데 이렇게 연속된다는 의미의 계속이 아니고 계류되어 있다는 계속이야. 한자로 쓰려면. 우리가 지금 소송법에서 쓰는 소송 계속은 이렇게 연속된다는 의미의 계속이 아니라 법원의 심판의 대상의 그 속으로 들어가 있다는 의미의 계속이야. 한자로는 이렇게 써야 돼. 이거 또 약자로 써서 요게 좀 약자인데 이렇게 써야 돼. 그치? 그래가지고 소송 계속이 소급적으로 소멸된다 이런 표현이 267조 1항에 나오는 거야. 이렇게 진행됐던 소송이 뭔가 이유 때문에 원고가 소를 취하고 피고가 본격적으로 싸움을 들어간 이상은 피고가 오케이를 해줘야 돼. 뭐 그런 게 이제 소취하의 요건에 막 나와. 그래서 만약에 됐다고 치면 이 소송이 상당 부분 진전됐다가 없었던 것으로 가.
1심 판결을 받고 심지어 항소를 했는데 예컨대 원고가 패소했어, 1심에. 그래서 항소를 했어, 원고가. 항소심에서 소를 취할 수도 있어. 항소심에서. 항소심에서 소 취하면 어디까지 다 없어지니? 1심의 처음에까지 없어지니까 1심 판결도 없어져. 심정적으로 조금 이상하지. 1심 패소한 거 갖고 항소해놓고 그 없애는 작업 비슷한 느낌으로 이게 그런 게 인정돼야 되느냐. 그러니까 어떤 법을 만들 때 항소심에서는 소취하면 안 된다. 1심 판결 받고 나서는. 라는 식의 틀을 만들 수도 있는데 그렇게는 하고 있지 않다고 그랬어. 일단 할 수는 있어. 그럼 267조 2항이 제소금지라고 그래서 제소, 다시 재차 소를 내는 걸 금지해. 그러니까 우리가 두 번째 소송이 등장하는 국면이 중복제소라는 국면이 하나 있었고, 아직 본격적으로는 안 배웠지만 기판력이라는 국면이 하나 있었고, 지금 똑같은 소송이 또 등장하는 제소금지라는, 요때 제소는 어이가 아니라 아이야, 아이. 그치? 어? 구별해봐 한번. 나는 한국어 그 외국 사람이 그 어떻게 배워서 제소를 아이로 한번 발음해봐.
제소.
그 다음에 소를 제기하다가 한다.
제소.
나는 구별 안 되는데. 어? 아이의 제소금지야, 아이. 그때 267조 2항은. 그러니까 1심의 본안 판결을 받고, 나중에 어휘가 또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본안 판결이 포인트야. 나중에 가서 본안 판결과 대립되는 소송 판결이라는 소각하, 이거는 그 요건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자꾸 문제를 물어보는데, 일단 본안 판결을 받아놓고 항소심에서 소를 취하한다면 취하할 수 있도록은 해주는데, 어디서 우리는 컨트롤하냐 하면 다시 네가 안 하겠다고 한 이상 더는 이 문제 갖고 법원 다시는 오지 마라. 그게 제소금지야. 그러니까 소를 없애겠다는 것까지는 인정해준다. 267조 2항의 제소금지. 조문은 267조 1항 2항 지금 설명하는 거네. 맞아? 지금 267조 맞지? 그래서 소취하에 있어서 효과로 1항이 소송계속이 소급적으로 소멸된다. 그 다음에 항소심에서도 할 수 있는데 항소심에서 했을 때는 하는 것까지는 우리가 해주는데 다시 이 문제를 그럼 따져서 해결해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더 안 하겠다라는 제소금지가 267조 2항에 있어. 한편 청구의 포기와 일락은 그 과정을 없애는 게 아니고, 포기는 원고가 패소한 느낌의 원고 스스로 권리를 포기하는 거야. 여러분이 민법적으로 볼 때 권리를 포기하는 거야. 여기서 자기 주장이 이유 없음을 스스로 인정하는 거야.
청구의 인낙은 피고 입장에서 상대방 주장이 맞다고 인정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청구의 인낙은 실체법적으로 보면 채무를 승인하는, 내가 갚을 의무가 있다, 이런 거에 유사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 그것을 한편 우리가 판결로 대칭해서 본다면 청구의 포기는 원고의 패소 판결 비슷한 거고, 청구의 인낙은 원고의 승소 판결 내지는 피고의 패소 판결 비슷한 건데, 이게 판결은 아니지만 그런 조서가 꾸며져. 조서가 꾸며져. 그럼 그 조서가 220조에 보면 확정 판결과 마찬가지 효력이 있다. 이런 조문이 하나 있어. 요건 220조 조문을 알아야 돼. 확정 판결과 마찬가지 효력이 있다. 즉 청구의 포기에 따른 조서가 꾸며지면 마치 원고 패소 판결과 마찬가지의 이런 효력을 있다라고 하고 있어. 청구가 인낙되는 경우는 원고 승소 내지는 피고 패소의 확정 판결의 내용의 그런 확정 판결과 마찬가지 효력이 있다라고 딱 되어 있어. 그러면 확정 판결과 마찬가지 효력인데 확정 판결의 효력 중에 제일 중요한 게 기판력이야, 기판력. 그러면 이게 소송을 마무리하고, 여기서는 분쟁, 소송을 마무리하고 해서 그럼 기판력까지 인정되느냐라고 했을 때 조문에 충실하게 본다면 기판력도 인정돼야 되는 거 아닌가의 이제 거기에 하나의 또 쟁점이 있어. 정식의 확정 판결과 마찬가지 효력이 있는 것처럼 조문은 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확정 판결이 갖고 있는 기판력이란 효력을 여기서도 있다고 할 거냐가 조금 논쟁이 있어. 일단 조문상은 있다라고 보고서 이야기가 전개돼. 일단 청구의 포기와 인낙은 확정 판결과 마찬가지 효력이 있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집행법에서 잠깐 나왔듯이 집행 권한이 되는 것은 확정 판결 또는 청구의 인낙에 대한 조서, 이런 게 확정 판결이지. 청구 포기는 조서는 원고 패소니까 뭐 집행의 권한이 된다 아니다 이런 상황이 나오지를 않지. 인낙은 갚아야 되는 이런 의무에 대한 인낙의 내용이 확정 판결과 마찬가지 효력이 있어서 집행 권한으로 쓰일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집행을 할 수 있는 권한, 집행력은 확실히 있는데 기판력을 완벽하게 확정 판결과 마찬가지의 효력을 줄 건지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생각은 해봐야 돼. 일단 그런 게 있어. 한편 소취하나 청구의 포기, 인낙은 일방적 의사표시에 따른 소송 종료인데 반해서 화해는 우리가 사법상 화해의 계약의 속성이 상호 양보거든. 서로 양보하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서도 그 속성은 마찬가지야. 그래서 재판상 화해의 속성은 서로 양보한다는 속성을 끼고 있는 거야. 일방적인 게 아니라는 거지. 서로 양보해서 마무리를 짓는데 역시 220조를 보면 확정 판결과 마찬가지 효력이 있다. 이 재판상 화해가 조서화되면 확정 판결과 마찬가지 효력이 있다지. 예컨대 청구의 포기 인낙은 1억 원 사건이면 1억 원을 포기했을 때는 원고 패소가 되고 청구를 인낙하면 1억 원 줘야 되는데, 화해 같은 경우는 1억 원 사건이면 one side하게 되는 게 아니라 서로 양보하니까 어떤 구체적 사정이 담긴 서로 간에 뭔가 거기서 양보를 해서 예를 들어 7천만 원만 주라고 한다든지 뭐 이런 내용이 되겠지. 어떤 처음에 분쟁은 막 1억 원 놓고 한쪽은 한 푼도 못 준다고 하고 한쪽은 1억 원 받아야겠다고 이런 싸움 끝에 뭔가 서로 타협이 되면서 양보되면서 7천만 원이랄까 뭐 이런 정도로 된 화해조서가 꾸며져. 화해조서가 꾸며져 가지고 <clears throat> 그게 역시 확정 판결과 마찬가지 효력이 있다는데, 역시 이것도 확정 판결과 마찬가지 효력이 있을 때 기판력이 인정되느냐 부분이 쟁점이 될 수 있는데, 기판력 이전에 이게 조서화되면 화해조서가 인낙조서와 마찬가지로 집행법에서 뭐가 되냐? 집행권원이 되는 거야. 화해조서가 집행권원이 돼서 그 7천만 원이면 7천만 원으로 된 것에 따른 원고 입장에서는 1억 원을 받고 싶었지만 뭔가 때문에 자기가 좀 양보했어. 3천만 원. 그래서 7천만 원으로 정해졌고, 피고 입장에서는 한 푼도 주고 싶지 않지만 뭔가 타협을 해서 7천을 주기로 했어. 그래서 꾸며진 그 화해조서가 확정 판결 마찬가지 효력이 있어서 7천만 원을 받는 이런 상황이 이제 기판력 등으로 인정되느냐 부분서 이제 여기서 집행을 할 수 있는 집행권원이 되는데, 문제는 그 7천만 원의 타협한 거와 실제 법원이 딱 7천만 원으로 결론을 내려준 법원의 것은 타협이 아니라 일도양단이라고 표현을 해. 물론 1억 원을 청구했는데 7천만 원만 받아들여졌다면 판결에서 그게 일부 승소한 건데, 그거는 법원이 타협을 해서 7천만 원 준 게 아니고 뭔가 판단을 해서 7천만 원을 결론을 내린 거야. 이쪽에서는 1억 원과 0 <clears throat> 한 푼도 줄 수 없다는 것에서 당사자가 7천만 원으로 간 거고, 판결에서는 법원이 여러 가지 생각한 때 7천만 원밖에 남은 게 없다. 갚아야 될 게 7천만 원밖에 아니다 라고 판단해서 7천만 원을 해준 거야. 그 틀린 거야. 그래서 법원의 판단은 설사 이렇게 조금 원고의 청구에 비해서 줄어들었더라도 그건 일도양단의 판단에 의한 거야. 그게 헷갈려 하지 마. 뭐 1억 원 전체 인정되거나 원고 청구가 기각됐을 때는 확실히 일도양단의 판단이라고 느껴지지만, 지금 1억 원 청구에서 7천만 원만 받아줬을 때는 이것도 뭐 양보한 거 아니냐와 비슷한 거 아니냐인데, 그것 재판에서는 7천만 원이더라도 1억 원 청구에 7천만 원이더라도 뭔가 딱 요건을 따져서 7천만 원밖에 안 된다고 판단했을 한 것에 불과한 거지. 이렇게 그래서 일도양단인 거지 판결은. 그게 뭐 화해에서 1억 원에 대한 7천만 원 이렇게 냈을 때 3천만 원 양보하고 뭐 여러 가지 구체적 타당성을 가지고 뭐 법원이 그렇게 한 게 아니다. 그럼 조정이라는 게 화해와 대비돼서 마찬가지로 있는데 법원이 조정안으로 7천만 원 냈을 때는 그건 일도양단이 아니라 뭔가 양쪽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반영해서 7천만 원으로 했을 때는 법원이 조정을 한다, 조정위원이 한다고 했을 때도 그런 상황이 나오는데 그거는 화해에 가깝게 일도양단이라는 표현을 안 쓰고 구체적 타당성 있는 해결이라는 말을 써. 한편 법원이 판결로 내리는 것은 원고가 완전히 승소하고 피고가 완전히 막아내고 했을 때는 일도양단이라는 게 딱 느낌이 확 오는데 혹시 7천만 원 정도의 1억 원에 대한 것은 왜 일도양단이냐고 물어본다면 그건 판결에 의해서 딱 그렇게 내려주는 거다. 그래서 일도양단이라는 표현을 쓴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판결에 대한 거와 당사자에 있어서의 행위에 의해서 소송이 종료되는 경우 등등을 우리가 지금 큰 그림으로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포인트는 지금 소취하에 있어서는 제소금지 같은 거, 청구의 포기 인락과 화해에서는 그게 조서화되면 확정 판결과 마찬가지 효력이 있다 라고 하는 건데, 이 확정 판결과 마찬가지 효력이 있는 것에 있어서의 의미가 기판력까지냐가 논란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런 정도 일단 이해를 하고.